의식주 해결정책. 국민배당금 백오십만 원, 출산수당 오천만 원, 결혼수당 일억 원, 결혼시 주택자금 이억 원 지원, 참전용사 오억 원, 월 삼백만 원, 모병제 군인급여 이백만 원, 농업 뉴딜 취업 백만 원, 연애수당 이십만 원, 생일 안경 십만 원, 상조금 천만 원. 재원 마련. 국가 예산 삼백조 원 절약, 고소득 탈세 이백조 원 회수, 재산비례 벌금제 백조 원, 세금 하나로 통합 백조 원, 특수사업자 백조 원, 양적 완화 삼 년 육천조 원. 국민이 행복한 세상. 국민이 행복한 세상입니다.